그 팀은 이따가 짤 때 자연빵으로 타면 되나요, 윤중이 형?
그렇죠. 자연빵으로 가시죠.
그렇죠?
예.
그걸 왜 윤중이한테 물어보죠?
근데
윤중이 형이 총대 매라고 그런 거 지금 영진이 형이 그냥 윤중이 형한테 총대 매라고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 지금.
아니야. 두열이한테 물어봐야지. 두열이가 제일 못하는 거야.
오늘 느낌이 유두전변이라 그래 오늘.
아니.
그래서 그래.
나 왠지 점중두열은 뭉칠 것 같긴 해.
나도 그래서 그래.
끔찍한 소리 하지 마.
야, 아니 저기 누구야? 두열아. 너 나랑 나누면 너 진짜 불리해, 네 팀. 너 못 먹어. 괜찮겠어?
아니 왜 불리해 형? 내가 형 최근에 졌잖아.
아, 야, 나눠! 저 개 씨발 새끼. 야, 나눠 영진아. 개새끼 저거 안 되겠다.
다른 분들 그럼 나누시는 거나 괜찮나요?
아니 뭐 잘하는 줄 아네.
와, 이 새끼 지가 뭐 나랑 씨발 같이 나열할 수 있는 줄 아네. 야, 야,
와, 역겹네. 와, 나열해. 아니.
나누지 말라고?
그럼 점중형이랑 두열이 나누는 거야?
어떻게 다들 의견 물어볼게요. 어떤 분들?
아, 근데 합쳐지면 어지럽긴 할 것 같긴 한데, 맞지?
네. 근데 합쳐져가지고 둘이 같은 팀 되는 게 진짜 개꿀재미긴 한데.
그치, 아니 시청자들이 그걸 원할 수도 있어.
거기 팀에 형도 있을 것 같아.
네.
한두열이 알려줬다. 한두열, 유영진, 김민철, 조일장?
엄대 엄인데?
아, 이게 김윤중, 유영진, 김민철, 조일장. 나이스! 한두열 변현제 또 뭉쳤네. 어제처럼 또 못 먹어라. 기성이 또 뭉쳤네.
아니
뭐야, 우리 어제 조합이네?
두 명이 똥 싸가지고 못 먹었어.
아이, 두열이 형 때문에 나까지 못해지는데.
나가 이 새끼야. 네 경기력 보면은.
그래, 형이 첫 판부터 그냥
어제 씨발 어제 다 이겨줬는데 네가 똥 싸.
아니, 어제 경기 진짜 그 6링을 갔는데 6링이 포토이 다 뒤지고 오버까지 뒤진 사람이 어딨어, 저프전에. 나 그런 사람 처음 봤어 진짜.
이 새끼야, 나 2승 1패 했으니까 2패.
그걸 보고 나서 게임을 잘할 수가 없잖아.
어제 2패 해놓고 말 존나 많네.
분열이 나버렸네 벌써.
야, 석궁 올라오는데 병구 형 표정 굳었다고? 아니야.
아니 병구 형이 무슨 일이야 이거 진짜.
아, 무슨 개피절이야.
근데 어제 저기 조기석 한두열 변현제 뭉쳐가지고 전설 썼거든요. 어제 현제 변현제 전패. 조기석 마지막 역전패.
아니 변현제가 똥 존나 쌌어 어제.
아니 첫판 그렇게 게임하는 거 보고 어떻게 잘해.
나눠.
오케이, 저희 팀으로. 네, 와주세요.
저희 1팀으로 가시죠.
화이팅.
잠깐만, 우리 팀.
야,
저기
형, 그 엔트리 하나만 부탁해도 될까요?
엔트리 좀.
아니요, 저 두열이 형보다 앞에서 좀 경기하고 싶으면 좋겠는데요.
중에 알아서 해줘.
아, 현제야 제발 어제 진짜 너 존나 못했어.
두열이 4경기 하자. 두열이 4경기.
두열이 형 앞에만 해주세요.
응.
어이가 없네 이 새끼 진짜 내 탓을 하네. 아니 병구 형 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?
형 어떤 일이 있는지 아세요?
몰라.
저푸전에 저그가 6ling 쌩까기 하고 있는데 6ling이 다 뒤지고 overlord까지 뒤졌다니깐요?
병구 형 어제 결론만 얘기할게요. 저 2승 1패.
전 나가 뒤지자 두열아. 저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. 지금 역캠도
아니 6ling 중에
아니
아닌데.
4ling, 아니 two ling이 쌩 깠거든요?
형, 아니 결론만 얘기해드릴게요 형. 저 2승 1패.
아니 two ling이 쌩 깠어요. 근데 갑자기 overlord가 뒤질 것 같아서 overlord를 빼다가 ling까지 빼가지고 two ling이 죽었어요.
변현제 2패 했어 2패.
쌩깐 ling을.
형 말 좀 하자. 결론은 임마 너 2패하고 나 2승 1패 했잖아. 조기석은 최종 해결에서 말아먹고.
왼쪽으로만.
그렇지, 미네랄 뒤로.
생각 있거든요. 그래도 한두열?
어?
아 잠시 이래도 제발.
그래도 두 마리만 들어가도 돼.
아!
오, 나이스, 나이스.
아 저거 빨리 죽으면 개존.
한 대 빨리야.
아 왼쪽으로 지나갔으면 무조건.
야, over 잡혀.
아 overlord.
야, 앞마당 over 뭐야?
야, 미친 새끼야.
아 나 진짜 이씨. 어?
아니 이 새끼.
아, 이 새끼 뭐야? 이게
이
뭐야 이거.
사람 새끼야?
새끼 진짜, 이 새끼 걸레네 진짜로.
아니, 이 새끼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, 이거
나 진짜 걸레인데?
와 씨.
아니 윤중형이 진짜 걸레라고 한 이유가 있었네.
아니, 씨프레 이건 진짜 아니지.
와 저쪽 팀 존나 웃고 있겠다 이건 진짜 씨.
와 씨. 아니 오버 한 마리 주고?
아니, 이거 two cannon 박아줬,
아니 사람이야 이거. 6ling 주고 오버까지 주고 시작하는데.
저글링 다 주고? 와.
two cannon 완성시켜줬는데.
아 됐어요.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
승패보다는 턱이 나가잖아 그런 게임은.
여기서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지금 여기서 이겨야지. 지금 4,000개 빵인데 이 새끼야.
여기서 열심히 합시다 우리.
그냥 너네가 손을 가져가잖아. 니네가 존나 먼저 씨 공격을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임마. 할 말 없으면서.
알았어 알았어. 듀얼아 안 할게.
아 형이 우리한테 똥 쌌다며.
쌌잖아 이거. 씨 이거
똥 싼 건 맞는데.
일단은 내가 4경기 해 그러면?
그러자.
오케이. 간다.
현재 그냥 편하게 하고 와.
애기통 어제처럼 지면 안 된다 애기통.
현재야 어차피 듀얼 경기 전이다.
야, 토스가 투저그를 만나는 기적의 똥 엔트리는 뭐야 이거?
너 먼저
어제 엔트리도 심각했거든요.
와.
어제 엔트리가 왜 심각해 이 새끼야. 너 진무경한테 졌으면서.
와, 엔트리 좀 심각하네.
하고 올게요.
나보다 먼저 내보내달라고 해놓고 맞냐 이거?
듀얼아 보여줘라.
죄송합니다.
이겨줘. 듀얼아.
아, 현재야 수고했다.
현재 수고.
아 투표 왜 이렇게 늦게 지었지?
캐논 좀 빨리 짓지 레기통. 아쉽다.
아 투링에 존나 말렸네. 아씨 probe.
<coughs>
갔다 올게.
화이팅.
괜찮아, 두열이가 보여주겠지. 뭐 얘는 오버가 왜 이렇게? 아, 근데 벤젠의 저프전 이거 한두열 지면은 진짜 욕먹어야 돼.
네.
진짜.
벤젠이 약간 저프가 저그가 많이 괜찮나요, 병구요?
저거가 괜찮지. 이번에 봤잖아, 도지혁 대 김명훈.
시원하게 느꼈죠, 거기서.
아, 저런 채팅 실시간에 그냥 끊기면은 좀 제대로 하던가.
한두열 약간
승자 예측이요? 듀얼형 할게요.
적피셜 이게 걸레록인가? 일단 B 앞마당일 가능성이 높죠. 그러면은
<clears throat>
앞마당.
아, 땡렉이네.
어떤가? 생렉? 아, 토스? 아, 시원시원하게 그냥 화끈하게 째버리는.
근데 듀얼형 노스포 3회 탈 텐데 이 맵. 서치 안 오면?
진짜?
듀얼, 아,
이름이랑은 진짜 안 맞는 빌드네.
예, 듀얼형 이 맵 서치 안 오면 노스포 3회 돼요 옛날부터.
노스보다는.
좋아, 두열아. 그래. 5시로 찍어라, 그냥.
아, 다시에다가 노플 3회?
오, 이러면 괜찮지 않아요?
저그들이 괜찮다던데?
다시에?
노스포 3회 때 그냥 노서치 땡렉 가면?
아니, 괜찮지.
그래도 포지네.
야, 이러면 이게.
근데 노스포 3에서는 저기 미머리 짓는 게 더 좋지 않나?
근데 저게 빨리 달아가지고, 나중에 약간 그런,
선포지? 그러니까 이게 선포지면 만약에 다시 가면은 캐논 러시 안 되나?
오,
될 것 같은데요? 무조건 되지 않아요? 이거 마당 보고 갔으면?
가능하긴 하겠다. 보고,
그러니까 미머리면은 가까워서 드론 나오면 되고 저기는 드론 오기엔 좀 멀긴 한데 hatchery가 반 이상 지어질 것 같은데?
저도 원래 그러려고 했었어요.
당장, 바로, 아, 안 달리나? 이제 가나? 안 가네요, 안 가네요. 오, 그래, 다행이다, 이러면.
야, 이거 너무 먹었는데 이거 설마 지면은?
<laughs>
근데 저 윤중이처럼
두열이 그래도 요즘에 게임 좀 한대요. 실내 있긴 해요. 그래도 이렇게 먹었는데.
두열이?
네, 요즘 좀 게임 좀 많이 한대요.
요즘 테란만 하고 있던데 아직 테란에서 못 찍어가지고.
<laughs> 아니, 윤중이처럼 본진 밑에 저기 pylon 저 위치에 지으면은 자원 못 파지 않나 저거? 저 미네랄 좀 못 파질 텐데.
약간 살짝 끼는 느낌 들긴 하는데요. 살짝.
이거 나중에 자원 다 팔 때 보면 좀 저 미네랄이 좀 늦게 파지던데.
어? 뭐야, 튕기는 거 뭐야. 하나 튕겼다.
이거 코어도 안 짓는데? 350원대 진짜.
재밌게 지었죠.
그러게요. 테크도 저거가 괜찮네.
더 빨라 레어가.
오, 출발 좋은데?
많이 괜찮네.
출발 너무 좋은데?
아, 벤젠 토스 불리하기 시작하면 답 없는데.
진짜 노답이지.
엄청 부유하다. 드론 다 맞춰주고.
벤젠 무조건 유리하기 시작해야 되는데.
아, 5개 뺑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 일단 엄청 좋아요, 출발은.
달리는 것도 봤고.
요거 이기면은 좀 괜찮겠다. 사실 김윤중한테는 푸푸전보다는 사종족전이 나으니까.
그렇긴 하죠.
푸푸전도 승률 10% 되던데요?
아, 그러니까 나는 근데 윤중이 푸푸전 되게 까다롭다고 생각하거든?
저 잘한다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
너 맨날 이기더만.
그러니까 잘한다고 생각하는데.
근데 병구 형도 맨날 이기지 않아요? 저도 저 맨날 봤는데 병구 형이랑 윤중이 형이랑 하면 맨날 병구 형이 이기던데 유리해도.
아, 그렇진 않아.
윤중이.
그 윤중이가 푸푸전에서 그 10% 승률 나온 게 나 때문이야.
아, 진짜요?
나한테 그나마 이겨가지고. 현지한테는 뭐 5대 0인가 뭐 그런 거 같던데?
이구만.
응? 선화둔 발질?
와, 테크가 이렇게 느린데?
근데 얘 overlord 그냥 대충 가고 바로 뺐어?
Overlord 들어간 적이 있어요?
아니
안 들어갔지?
안 들어간 것 같은데. 그냥 위에서 보고 그냥 안 들어갔어요.
안 들어갔으니까 선화도한 것 같은데요? 2인용 선화도항이 빡세잖아.
안 들어갔어요.
오버 본진에 떠있으면.
뭐야?
아, 근데 왜 이렇게 못 잡냐.
이러고 설마 two star?
바로 됐는데.
이러고 two star?
그런 거 같은데요, 뭔가?
딱 그 사이즈긴 하다. 근데 템플라카인가?
<clears throat> 이 맵은 약간 다크아콘보다는 corsair 진짜 있어야 되는 맵이라 맵이 너무 길어서. 그건 템 하네?
테마카? Zealot도 받고.
그러게요. Stargate 뒤늦게도 안 가네, 아예.
아, 이거 다크아콘은 맵이 티 짱나는데?
아, zealot 나가는 거 못 봤죠?
에이, 설마. 이거 아까 zealot 봤는데.
못 봤어? 에이.
네, 진짜 구라치지 말고.
아, 오질이 끝날 것 같지 않아요?
아이, 진짜 구라치지 말고.
아, 끈은 박는데?
큰 박네.
뮤탈 찍었나?
뮤탈이 길. 뮤탈이면 개 좋은 거 아니에요?
가스가 없긴 해요, 지금.
지금?
가스가 좀 많이 빠지긴 했는데?
가스가 네, 가스가 없어요.
업이랑 뭐 이런 거 한 번에 찍어서 그런가?
컬지 뮤탈? 가능한데요?
뮤탈인 것 같은데요? 일단 여긴 링.
링 나오고 마당 본진?
링? 그러면 뮤탈, 어?
히드라예요, 그냥.
히드라네?
아, 히드라.
아, 그냥 속업에 공업에 발업에 다 찍었네.
그러게. 아, 링도 많이 찍으면 별론데.
아, 공발이잖아.
뭐야, 히드라 어디가?
그냥 공발질도 아니고.
와, 공발지. 오, 지금 먹으면 되는데.
지금 아직 업은 안 돼 있어. 업은 안 돼 있어.
이거 먹을 수 있나?
아, 근데
컨이 구데기인데?
아, 이거 안 돼.
이게 손해잖아요, 링 뽑은 게.
아우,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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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컨 방금 왜 이랬어?
아니, 히드라 지금 뒤에, 저기, 저 랠리 잘못 찍어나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지금?
<laughs> 다시 랠리 했나 보네, 본진 거.
히드라? 아니, 그 랠리 어디 찍었길래 저래? 저거는 안 도는데 원래?
본진 거 다시 찍으면 저런 거 아니에요?
아직도 공업이 안 돼 있어, 근데. 다행이다. 아, 맞다.
다시 찍어? 아까 처음에 링 본진에서 나왔을 때도 돌던데?
근데 공업이 왜 아직도 안 돼 있실러? 와, 공업 됐으면 이득 엄청 많이 받겠는데.
공업이 안 됐다. 와, 다행이다.
공업 엄청 늦게 찍었나 보네?
나이스. 아직도 안 됐죠?
오버속업은 벌써 돼 있는 것 같은데?
게이트 쭉 늘어났네.
이제 됐다, 공업.
네, 돼 있고. 다크 돌리는 것만 잘 막으면은.
7게이트.
와, 공업 좀 빨리 찍었으면 이거 링 좀 다 죽고 소모 됐을 텐데.
8게이트. 벌써 8게이트.
히드라 잘 놔뒀다, 마당에.
나이스, 나이스. 오, 이것도 보겠다. 나이스. 오, 다크 봤다.
그리고 두 번째 업그레이드 빠르게 안 하고 있고.
나이스. 두열아? 오, 드론 때문에 살았다.
와, 근데 이거 드론 안 나왔으면 두열이 끝까지 못 봤다, 내가 봤을 때.
와, 드론 때문에 살았다. 네. 와, 이거 드론 때문에 살았네.
본진 초토화 났을 것 같은데?
이거 근데 자원을 지금 오버 막혀가지고 이거 못 쓰. 근데 오버가 지금 1분 때 막혀. Larva 안 쓰는데 오버 뭐야? 왜 이제 찍었어?
아, 내가 이런 말 해도 되나?
네.
얘 내 저거보다 좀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아니, 이거 오버 너무 세게 막히는데?
아, 뭐 존나 크게 막혔나 보네.
지금 안 찍어놨어.
아니, <laughs> 아니, 3시에 갑자기 two hatchery 못 대고.
아니, 이게 지금 자원을 못 쓰기 때문에 일부러 그냥 저거 땡긴 것 같아요.
지금 인구 뚫려 있는 거 맞죠?
아니, 안 뚫려있어.
아직도 61, 61인데 아직도 막혀있어.
지금 안 뚫려있어.
조라버
저 다 오버야.
오버. 히드라.
오버랑 히드라 죽은 것 때문에 잠깐 찍은 거야.
언제 뚫렸지? 아, 히드라 죽어가지고, 아, 정면에서.
지금 61에서 한 1분 막혔는데? 뚫렸다.
아, 이거 히드라.
이거 왜, 히드라 죽지 마, 두열아.
히드라 01업 돼 있다. 일단 이기겠다.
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, 왜 이렇게 붙어줘, 히드라가.
오오오. 아, 침 좀 뱉으라고.
아, 근데 이 성호 자체 토스 괜찮은 그림이잖아요, 토스. 만약에 싸워지면.
근데 이게 3시에 two hatchery 지어서 저거가 좋지 않을까?
Lurker?
동시 two hatchery?
설마 drop up?
Drop업인가?
두열이 형 드랍업 좋아할 텐데. 이런 맵.
좋아할 텐데.
얘 여기 좋아해, 여기 좋아해. 진짜 벤젠 특히 좋아해.
아, 근데 템이 너무 많아요. 노스타라서. 거의 다 다크를 안 뽑아서 본진에 템 하나까지 합치면 8템인데요?
너무 많이 나오는데?
본진에도 있네.
아, 근데 커세어도 안 가고 다카칸도 안 가네?
근데 이게 지금 갑자기 둘둘 치킨 빌드 가거나 뭐 하면은 아닌가? 드랍 아닌가 본데 오버 퍼뜨리는데?
아, 드론 잡혔다.
야, 기가 막힌다, 기가 막혀.
뭐, 여기 잡는다고? 여기 라인 지금 잡는 거 맞아?
아, larva가 3개씩 놀고 있어?
그러고 로보가 아직 완성 안 됐네?
아, 하이브 가네.
아니, larva를 왜 이렇게 놀아? 이게 자원을 왜 이렇게 세이브하는 거야, 저그가.
지성아, 자원 세이브는 너 아니야?
아니, 저는 요즘에 써요, 형. 저는 요즘엔 좀 써요.
아, 진짜? 요즘에 안 남겨?
네.
오, 달라진 조기석 한번 볼 수 있겠다.
네, 요즘 좀 써요.
이거 되면은
하이브요?
아, 근데 이거
아, 저 템 감당 될라나?
그러니까
너무 단단한데 마나 다 쌓이고.
근데 적어도 약간 드론 잘 채우고 뭐 해가지고 3챔버에
네.
네, 잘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.
하이브를 가네 두열이가 바로.
하이브가 빨라가지고.
토스 포지도 계속 안 돌리고 있네.
좋아. 오, 이러면서 6시까지 쨘다고? 6시 오버 아니야? 6시까지 쨘다 바로? 와, 뭐야.
윤중이도 이판 업글 잘 안 찍는데?
한두열씩 멀티픽이.
보스?
예.
손이 안 가는 것 같은데?
아니, 멀티를 왜 이렇게 치냐?
인구수 이제 똑같다?
네. 자, 아날링 찍고 11시 안 뜨면
괜찮은데?
이 템만 좀 잘 집어내면 되겠는데.
럴커가 생각보다 많네, 럴커가.
언덕 잡기야 이거?
뽑아주고.
아, 근데 이 언덕 잡기가 뭐 짭제가 하거나 뭐 이런 거 봐서 하는 것 같은데 두열이는 그냥 약간 뮤탈히드라 원툴 아닌가?
근데 아예 그림이 약간 두열이가 하니까. 네.
거의?
그렇긴 하죠.
나 얘 뮤탈히드라 하면 진짜 빡세던데.
스타일을 바꿨네, 이 친구가.
일단 좀 시간 많이 지난다. 스톰도 안 쓰고 있고. 토스 빨리 써야 되지 않나? 이제 하이브 터졌는데 저거는?
아나로 뺐을 거고, 아나로 뺐을 거고. 병력 이제 랠리 쭉 바꾸겠다, 이제.
두열이 형이라 존나 천천히 하나? 스톰.
랠리 쭉 바꾸고. 어? 공 2업 돼 있어, 우리 히드라. 히드라 공 2업 돼 있어.
그러니까 토스보다 괜찮네.
오, 두열이 뭐야? 오.
그냥 스무스한 운영으로 이기겠는데 이건?
그러게, 이거는 이제 디파 말론드도 다 완성됐어. 딱 여기 언덕 잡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드랍도 해주면 됐고. 여기 뚫리냐 안 뚫리냐가 중요하거든요, 지금.
제발 이 스톰만.
오, 이러면서 꼼꼼함까지 방위롭도 됐고.
오.
두열이 답지 않은데 이번 경기는 좀
소질 안 좋네.
아, 근데 이 스톰이 너무 많아서 모르겠네. 아니, 토스
약간 lurker
죽지만 말자.
공협은 안 됐는데. 원래 이거 나갈 때 공협 되는데.
끊긴다?
설마 여기 순시장 오는 건 아니야. 빼야 돼. 옆에 있는 히드라 좀.
템만.
병력은 많은데 지금 사용을 못하고 있네.
아, 토스 다 멀티 없어서 진짜 갉아먹기만 하면 되는데.
그래 모르겠나?
아직도 템 많아.
아, 조합이.
250짜리가 두 마리 이상이네.
아, 디파가 없는데.
그러니까 스톰이 문제인데. 템 한 번씩만 좀만 잘 잘라도. 제발. 어? 잘 숨어간 거 와, 개잘 숨어있다.
오! 오, 두열이!
와.
오, 한두열!
오.
와, 아날링.
아, 확실히 링 붙으면 세다.
아, 토스도 아직도 진짜 01업이네. 저거가 21업인데.
그러니까.
덮이고, 와, 병력 개 많아.
근데 저거가 업글이 더 빠르네.
근데 두열이가 이겨줘야 돼.
와, 운영으로 개압살하네.
운영 미쳤다.
이제 드랍까지. 와, 한두열.
오, 씨.
시나리오. 나왔어요, 나왔어요. 나 이제 defiler까지 써주면은 완벽하다.
자, 일단 overlord는 걸렸거든요, 옵저버에.
근데 저기 탔어? 타 있어?
네, 좀 아까 탔어요.
오, 좋아, 좋아.
와, lurker. 이러면서 12시 깨고, 와, 12시 깨면 사실상 없잖아, 이제.
와, 12시만 깨자.
와,
저 버려도 되니까.
6시는 주고.
일단 hatchery 취소하고.
나이스. 아, 끝났네. 뭐야, 이거, 뭐야?
근데 저기 templar 없어가지고 한 개밖에 그냥 싸먹을 것 같은데요?
두라.
주더라도.
근데 mana가 250짜리긴 한데.
아, 병력 많다. 여기서만 그냥 안 밀리기만 하면은,
돌아와서 그냥 먹을 것 같아요, 어차피. 오, 나이스.
닥성. Plague인가? 오, plague까지.
이번 유닛만 좀 출발해보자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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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병력 좀 와. 왜 이렇게 안 와? 병력 많으면서 빨리 어택 찍어줘.
아니, 자원이 갑자기 1200원 막 이러는데 이거 설마 진다고?
빨리 병력 찍고 빨리 어택 찍어 5시에 빨리.
왜 형, 토스 본진이랑 마당 둘 다 떨어졌는데.
아니, 근데 몰라,
근데
왜 이렇게
지금.
왜 이렇게 이득을 보지? 나 그냥 싸먹힐 줄 알았는데.
아, 그러니까 모른다니까, 이거?
싸움을 못해, 여기서. 다 먹자, 먹자. 그래, 아름답게 먹어.
후속이 많아. 럴커가 없어, 얘.
그러게요, 이제 싹 다 lurker 만들어야 되는데, 히드라. 가스 많아요?
가스 많아.
가스 700.
700원.
아씨, lurker로 만들어야 되는데, 미멀에서.
이거 아콘에, 이거
그래도 이제 토스 돈 다 떨어져서 이제 미멀 뿐인데.
아, 이거 만약에 미멀 쪽에, 아, 근데 업그레이드 때문에 이기겠다.
그러니까.
업그레이드. 둘둘둘업이라서. 아, 업그레이드가 좋네.
아, 저 templar 존나.
6시 취소해. 아유. 아니, 디파가 왜 없어?
아, 왜 이렇게 불안하지 지금?
디파가.
스톰에?
왜 이렇게 많냐, 약간.
디파, 야, 디파 좀 파봐, 디파 좀.
아, 스톰 mana 없구나.
디파 flag, 아우, flag 제대로 들어갔다.
아, 스톰 하템 한 개네. 나 쟤네도 250인 줄 알았네.
그냥 먹지, 그냥 먹지. 마지막 뽕뽑기네, 마지막 뽕뽑기.
조합 안 좋은 봉폭기라서.
옵저버도 터진 것 같은데?
에, 이거 자원 없네. 아, 이게 아웃, 이제 앞마당도 말라가지고 게임 끝났네. 이거 막 끝나네.
야, 끝났지.
네.
아, 템 두세 개만 더 있었어. 두세 방만 더 있었어도 했겠다.
아야, 무서운 이야기 하지 마.
그니까.
현재야, 왜 그래.
아, 토스 업이 안 좋아서 존나 약하다. 업만 좀 잘 됐어도 존나 잘 싸웠겠는데.
요르만. 오, 잡아줬다, 잡아줬다.
저그가 이겼어요, 저그가.
좋아.
운 좋게 이겼습니다.
이젠 돈 캐는 데가 저거가 너무 많아가지고.
유멀도 1000짜리라서.
엉겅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킹두열.
아유, 왕군키님하고 100개 감사합니다.
병력이 안 나와요, 이제. 토스는. 자원이 없기 때문에.
싸움을 좀 잘 못해서 그런가?
아유, 100개 감사합니다.
두열이가?
네, 병력은 많은데 싸움을 좀 못했어요.
네, 업도 좋은데
스톰 다 맞아주고. 아, 근데 윤중이가 두열이한테.
존나 지치기 싫겠다.
나이스. 이게
아, 스톰.
<laughs>
존나 지치기 싫겠다 지금. 와, 지쳐야 되는데.
근데 윤중이는 지고도 약간 욕 먹는 건 좋아하는 것 같던데. 아니, 너무 빵빵 터지잖아, 그치? 20개씩. 5번만 욕 먹어도 100개인데?
진짜. 최소 스폰 값은 벌죠.
그치. 아, 욕할 때 보면 뭐 한 100개, 100명 정도 그냥 안 쉬고 주더만. 그거면은 2000개 아니야? 100명이 욕해주면?
BJ 중에 단가 제일 높잖아요.
다르다, 단가가.
아, 그러니까.
20개.
보통 5개 뭐 이런데, 많아도 10개.
와, 플래그스로 피 뽕. 두열아, 이제 빨리 가자. 시원하게. 시원하게 들이대 그냥 두열아. 공격을 안 가네. 희한하네.
그러게요. 그냥 어택땅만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이제는.
그냥 Dark Swarm 치고 Plague 뿌리면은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왜 안? 이제 치네. 이제 어택땅 치겠네. 와우, 그냥 멋있게 이길래.
옵사이드였나? 업그레이드가 둘둘둘해서 안 올라가네.
와, 병력 너무 많아요. 마지막 전부린.
오케이, 나이스.
좋았어, 좋았어. 아, 좋았다.
좋았다, 좋았다.
두요르마.